윤석열 대통령이 재외동포청 출범을 알리는 북소리를 울립니다. 재외동포 전담기관인 재외동포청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재외동포청은 재외동포들을 보호 지원하고 모국과의 교류 협력을 촉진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한국에서 나고 자라지 않은 2, 3세들이 한국인의 자부심을 갖고 정체성을 계승할 수 있도록 한국어 교육과 한국 방문 프로그램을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재외동포청은 자랑스러운 750만 재외동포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될 것입니다.
지난달 일본 히로시마에서 만난 한국인 원폭 피해자 동포도 언급했습니다. 피폭당한 지 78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고통과 슬픔을 조국이 함께하지 못했다며 조만간 이들을 초청해 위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어 중앙아시아의 고려인과 사할린 동포, 파독 광부와 간호사 등을 일일이 거론하며 세심하게 보살피겠다고 말했습니다. 또 해외 입양 동포 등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동포들도 적극적으로 포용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
전 세계 어디에 계시든 우리 동포의 아픔을 보듬는 것이 국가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. 재외동포청은 해외에 계신 우리 동포들을 더욱 꼼꼼하게 살필 것입니다.
윤 대통령은 이기철 초대 재외동포청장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 청사 현판을 전달했습니다. 아울러 재외동포 유공자에게 훈장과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. KTV 문기혁입니다.